하면 되고, 설정하고 확인 누르고 나면 다시 원위치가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뭔가 한 명이 늘리면은 계속 안 됩니다. 자, 자막 설정이 좀 늦어졌는데, 어, 센터 게이트인가요? 지금 뭔가 지금, 아니지, 다섯 시? 한 시. 예, 일 세트. 아, 예, 다전제. 역서치예요, 근데. 근데 이거 뭐 역서치고 뭐고 떠나서, 자, 십이 앞 빌드죠, 지금. 어, 다전제를 잘 이해하고 있어요. 예. 아, 스타 소리 너무 커요? 잠깐만. 스타 소리 너무 크다면, 어, 이 정도면 됐나? 아, 아, 이제 들려요? 스타 소리 좀 늦췄, 낮췄는데. 아, 아, 아. 아직도 안 들려요? 좀 더 줄여야 돼요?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아, 자, 뭐 일단 상황이 급박하니까 일단은 시작을 하, 할게요. 질럿이 일단 달리고 십이 앞을 했기 때문에 빌드는 극단적으로 갈렸습니다. 그래? 잠깐만요. 아, 이제 됐나? 야, 씨. 일단은 마이크가 되게 작아진 것 같네. 첫 세트는 좀 이렇게 하면 수, 아, 마이크가 작아졌네. 에이. 이젠, 이젠 괜찮을 건데? 아, 이 설정을 하면서 내가 낮아졌네. 이제, 이제 그대로 하면 된다. 자, 아, 예, 예. 일단 십이 앞을 했는데, 센터 투, 센터 구구세, 아, 센터 구국에서 빌드는 완전히 극단적으로 갈렸고, 그래서 여기서 승부를 아예 보자 싶어가지고 지금 저글링하고 드론하고 다 끌고 나온 건데, 자, 여기서 질럿이 얼마나 살아남는지도 중요하지만 저글링도 얼마나 살아남는지도 중요해요. 이게 막는 입장에서 공격하는 유닛을 막고 유닛이 살아남아 있어야 초속타를 막는 게 가능한 건데, 이렇게 쌤쌤이로 막아버리면, 예, 이거는 뭐 답이 없죠.
아니 뭐 설정하느라 다 갔네.